네, 이제 RLSAR에 대해 이제 직접 패키지를 build해 보고 policy를 적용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실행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RLSA라고 구글에 검색해도 이런 패키지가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리스트도 이렇게 친절하게 표로 작성되어 있고 A1, Go2, Go2 wheel, B2, B2 wheel 등등 이런 로봇이 지원이 되고 policy도 이런 식으로 Gazebo상에서 아니면 MuJoCo상 아니면 실제로도 적용이 됐는지 테스트가 진행이 잘 됐는지 등등 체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의존성도 이걸 설치해 줘야 되고 설치 시뮬레이션 실행 방법 등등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는 이렇게 사용해도 되는데 더 편한 방법이 있어서 이 부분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 RCI Lab에서 RCI Quadro Robot Navigation GitHub가 있는데 저는 이 패키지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기본적인 필요 패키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이랑 2번, 3번, 4번은 기본적인 걸로 다 깔려 있다는 전제하에 Tutorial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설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자신만의 workspace에 src에 들어가서 GitHub를 git clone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설치가 완료됐는데 이제 colcon build를 해야 되는데요. 그 colcon build 하기 전에 먼저 제가 테스트 환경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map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건 제가 따로 첨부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 드래그를 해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셔도 되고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파일을 옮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RLSAR 폴더에서 launch 파일이 있는데 거기 안에 gazebo launch.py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서 제가 복사 붙여넣기 한 stairs만 이렇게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는 좌표도 0, x0, y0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build를 하게 되는데요. colcon build 하시면 됩니다. 네, build가 완료가 됐으면은 source bash를 해서 그 다음에는 실행을 시켜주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GoTo 로봇도 진행이 기본적으로 이제 GoTo 로봇이 적용이 되는데요. 뭐 GoTo 휠도 적용이 되고 뭐 여러 가지 로봇도 적용이 돼서, 근데 저도 이제 GoTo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Viz가 켜지고요. 그 다음에는 Gazebo가 켜지고, 그리고 이제 Gazebo 상에 중력이 적용되기도 했고 로봇에 아직 토크가 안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힘이 안 든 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policy 파일에 적용된 RLsim 노드를 적용시켜야 이제 다시 물론 조인트에 토크가 안 들어갔지만 다시 policy가 적용된 GoTo 로봇이 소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토크를 줘야 되기 때문에 활성화를 해줘야 되는데요. 여기선 액션으로 쓰고 있어서 이런 식으로 activation true라고 입력을 해주면은 네, command 노드를 실행시켜서 true activation true 이렇게 입력을 시켜주면은 이제 조인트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서 토크가 들어가게 되면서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도록 RLsim 노드가 도와주게 됩니다. 네, 이제 여기서 끝난 겁니다. 그래서 키보드 제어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W, A, D 조작으로 키보드 주행이 가능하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제가 그냥 앞으로만 주행을 했을 뿐인데도 그 로봇 상황에 맞게 조인트 값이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잘못 전달을 해줘서 이렇게 진행된 상황이고요. 아무튼 이제 그러면은 이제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면 내가 만든 policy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냐, 이 질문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결국에는 여기에 있는 policy를 사용을 당연히 안 할 거고, 제가 나중에 설명드린 각각의 학습 framework의 policy 파일을 적용을 하기, 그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Squad 로봇 내비게이션 폴더로 들어가고 rl sar 들어가서 policy 파일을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지원되는 로봇이 짜르르 다 있는데요. A1, B2, B2 wheel, Go1, Go2 이런 식 등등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 policy 폴더는 전부 다 policy만을 위한 그 모음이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방금은 goto를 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him loco 학습 framework, RobotLAB 학습 framework가 있어서 각각 폴더로 또 나눠져 있어서 이 학습 framework에 대해서 policy를 policy 안에 이렇게 넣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RobotLab에 대한 학습 framework, RobotLab에 대한 policy 파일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적용시키냐면 그 FSM header 파일에 들어가게 되면은 네, header 파일에 들어가게 되면 186 라인에 있거든요. 그래서 186번에 보면은 him loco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기본적으로 깔아가지고 실행했던 지금 방금 policy 파일은, 넘어졌던 policy 파일은 him loco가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부분 방금 제가 넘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수정하고 싶으면은 예를 들어서 중력의 힘이 너무 강해서 넘어진 거라고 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loss를 좀 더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상함수를 수정을 해서 점점 학습을 하게 되면은 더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제가 RobotLab으로 다시 하고 싶으면은 그냥 여기 RobotLab에 복사 붙여넣기를 하게 되고 다시 build를 하고 네, 이렇게 이게 hard coding이 되어 있다 보니까 186번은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hard coding이 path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네, 이제 build가 완료되면 source bash를 하게 되고 그대로 아까처럼 gazebo launch.py 실행을 시켜주고 네, RViz가 켜지고 그 다음에는 토크가 안 들어가고 정책이 적용이 안 된 로봇이 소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정책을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source bash를 해야 되고 아까 rlsim 노드를 실행시켜 줍니다. 그러면은 다시 위에서 이렇게 RobotLab 학습 framework policy 파일이 적용된 goto 로봇이 소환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액션 서버에서 활성화를 시켜줘야 토크가 각각 조인트의 토크가 한데 모아서 중심을 잡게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불안정하게 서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RobotLAB에 제가 다음 강의에 RobotLAB을 설명하게 될 텐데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중력 부분을 수정한다든지 토크 부분을 수정한다든지 보상함수를 수정해서 가만히 있는 잘 수정하게 되면은 방금 힘 놓고처럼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는 그대로 있거나 제대로 된 학습을 하게 되면은 더 좋은 policy 파일을 만들고 적용하고 테스트해 볼 수 있게 RLSAR이 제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이상으로 이제 tutorial을 RLSAR에 대한 tutorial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